제가 지금 일어나서 이 짜식이 막 그래서 오랜만에 후쿠오카 포장마차집에서 내가 쓰려고 했던 주먹을 오랜만에 쓰려고 했는데, 오늘은 영남 인상원이라는 곳을 가보겠습니다. 비가 조금 왔어요. 그래가지고 비가 조금 안 오는 시간 선택해가지고 나왔더니 햇빛이 좀 쨍쨍합니다. 또 그래도 뭐 그렇게 막 덥진 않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저는 괌 갔다 온 사람들은 이런 날씨 뭐 춥죠 뭐, 그죠? 어, 일단 오늘 밥은요, 족발덮밥 하나 때리고 영남인상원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족발덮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새로운 걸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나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아, 오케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며 가며 먹어보고 싶었는데 맛있네. 쫀득쫀득하고 진짜 고소하고 생긴 것도 맛있는데 맛도 진짜 맛있네. 아, 고기 되게 그렇게 막 기름지지도 않고 음, 이거 맛있네. 드셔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는 또 하나 먹고 싶네. 제가 그 말이 안 통해서 그렇지 말이 통했으면은 밥도 시켰을 거예요. 밥. 매콤한 맛은 막 없고 간장 곱창 볶음. 근데 이 곱창 자체가 진짜 맛있습니다. 정말 진짜 추천이에요 이거. 한 끼 또 때렸으니까 커피를 한 잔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커피를. 어. Excuse me, 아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네. 우여곡절 끝에 또 시켰습니다. 콜드브루네요. 콜드브루. 맛있습니다. 네. 이제 영남 인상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불안합니다 이거. 알리페이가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다행이다. 됐, 됐네요. 어, 어. 영남인상원. 여기가 이제 어떤 곳이냐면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한국 민속촌 같은 곳입니다. 민속촌. 네. 야, 삼십 위안. 성인은 시가로 받나봐요. 산낙지나 이런 것처럼. 그래갖고 가격이 안 적혀 있습니다. 네. 어쨌든 한번 표를 끊어보겠습니다. Adult one, adult, ticket, ticket.
票，对，不是这个票，就你已经买好是吗？
어, 표, 표, 티켓. One. 아, 야, 이거를 깔아. 이거, 이거, 티, number.
呃，your phone number.
Phone number.
我也明明去那边。
아, 아, 오케이. 들어오기 이렇게 힘들어. 어떻게 됐냐면은 그냥 표를 끊어 주셨어요. 뭐 전화번호 넣어야 되고 막 이랬는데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알리페이로 결제해가지고 표를 끊어 주셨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영남 인상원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한참 쭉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볼거리가 좀 나올 때까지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 길 따라서. 지금 저기 보시는 게 분수인데 뭐가 특이한 거냐면은 저기 지금 빨간색 저기 지금 소리 지르시는 분들 보이십니까? 저게 이제 소리 크기에 따라서 분수가 높게 나옵니다. 소리가 크면 클수록 분수가 크게 나온다. 네. 재밌는 분수죠. 영남 인상원에 오면은 요거 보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지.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잘해. 완전히 그냥 쏘팔메토다 이거. 아, 완전 체면 구겼다. 괜히 해가지고. 아, 내가 안 한다니까. 네, 보이시죠? 네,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이제 뭐 엽문이라든지 정무문이라든지, 네, 이런 영화에 약간 나올 법한. 어, 그래서 와, 바로 있네요. 이거 패왕별희 아닌가? 이런 영화를 다 여기서 찍었나 보네요. 여기를 지하철 타고 올라 그랬는데 사실 저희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메리카노 아이스 하나 시킬 때도 혼란이 대단해요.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발음이 어떻게 해야지 그걸 알아듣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그래도 중국어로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못 알아들어요 일단. 그래갖고 서로 막 손짓 발짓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는데 그런 거를 이제 몇 번 겪다 보면은 지하철을 탈 엄두가 안 납니다. 그래갖고 그냥 택시 타고 온 겁니다. 네. 어, 확실히 그 민속촌답게 옛날 느낌을 많이 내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석화로 벽 한 면을 이렇게 꾸민 겁니다. 이렇게. 네. 이게 영남극장. 음. 그러니까 영남극장이라는 게 우리나라 씨지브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극장이 아니고 소극장이네요. 소극장. 여기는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전부 다 한자로 써져 있어가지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뜻깊은 곳이구만. 금방이라도 어떤 이연걸이 딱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건축물인데, 중국의 오래전의 가옥의 느낌 뭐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는 영남인상원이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어차피 뭐 표값을 냈기 때문에 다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공장가? 아, 명, 어, 우, 음. 저하고 생각이 좀 비슷하네요. 저도 저렇게 오래전부터 저렇게 생각했었는데 저분도 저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역시 생각이 또 같은 사람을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자, 이런 분이 계십니다. 이게 집 주인이신 것 같은데 등기 명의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건축물에 등기를 떼보면 이제 저분의 이름이 나올 텐데 칠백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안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뜻깊은 곳이다. 저하고 생각이 일맥상통하는 그런 분이 있으신 곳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다음 행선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네. 어, 여기는 약간 푸드코트 같습니다. 네. 먹을 것들이 좀 있고 식사하고 뭐 커피 마시고 뭐 그런 데 같은데, 오히려 건물을 구경한다는 이런 느낌보다는 기념품을 사러 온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데요. 왜냐면 이런 게 더 많기 때문에 익숙한 얼굴이 보이네요. 우리 조련사가 이제 화났을 때, 아, 관우네. 관우가 있네요. 관우가 이제 중국에서는 약간 수호성 같은 거죠. 수호신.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관우가 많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뭐냐면은 옛날 중국 건축물에서 먹고 즐기고 사진 찍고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해요. 네. 이거 옛날 역, 역이었나 본데 이거. 천구백육 년대에는 이 기차를 통해서 여기를 왔었나 봐요. 네, 옛날 이게 이게 영남 인상관의 옛날 모습인가 보네. 네, 여기는 이런 거를 이제 상영했던 영화극장인 것 같아요. 어, 영사기를 통해서 옛날 영화를 틀어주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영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영사기가 이렇게 있고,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든지 그런 거 이제 틀어주는 곳이죠. 야, 확실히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 사회주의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그죠? 사회주의들은 사회주의를 부강시키기 위해서 이런 영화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그걸 이제 선전 영화라고 하는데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확실히. 장비네요. 네. 이 사람들은 삼국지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영남 인상관은 그렇게 막 크지는 않아요. 지금 거의 다 돌아봤는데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저희 숙소로부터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뭐 꼭 여기를 와봐야 되겠다 뭐 이렇게까지는 생각은 못 하겠는데, 근데 이제 뭐 여기 온 김에 다른 것도 보고 하면 좋죠. 왜냐면은 광저우에 뭐 볼 거 없을까 찾아보니까 영남 인상관하고 몇 개를 제외하고는 관광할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광저우가. 또 광저우에 와가지고 여기를 안 온다면은 볼 거는 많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페이를 내면은 보조 배터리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충전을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 거 보면 또 되게 편하게 돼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영남 인상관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광저우에 오시면은 아, 오셔야 될 코스긴 하지만은 영남 인상관만 보러 오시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벌써 이제 출구로 왔네요. 어쨌든 영남 인상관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택시가 이거 잡힐까 모르겠습니다. 저기까지 걸어 나가야 되나? 저 택시를 향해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 놓치면 큰일 납니다, 진짜. 아이고, 다행이네.
我看不懂，
아이에프씨.
就就这个图这里，是这里是不是？
어? 어? 어떡하지? 나 결혼했는데.
就就到这里啊，嗯嗯，OK。
이제 아셨답니다. 네, 제가 결혼한 거 이제 아셨다고 포기한다고 하시네요. 네. 결국에는 현금을 냈습니다. 왜 현금을 냈냐면 알리페이가 됐을 것 같은데 데이터를 다 써가지고 알리페이가 결제가 안 됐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막 벌어지니까 꼭 현금은 조금씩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지금도 만약 현금 없었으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영남인상공원 잘 갔다 왔습니다. 네. 또 조련사가 이제 곧 오니까 조련사를 만나러 또 가겠습니다. 일단 좀 시원한 곳에서, 아 물론 덥진 않습니다. 네, 지금 추운데 지하 쇼핑몰에서 조련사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아유. 어, 자, 어쨌든 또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족발밥입니다. 또 원, 원. 두 번째 족발밥입니다. 왜 이거 한국에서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완전 족발이지.
근데 고기밥을 되게 많이 먹는다.
음,
나 하나는 닭고기만 먹을 거야.
또 먹으면 돼, 괜찮아. 오늘 전투 의지가 있어.
그럼 지금 시키고 올까?
제가 또 하나 시켜갖고 오겠습니다. This one.
아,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응.
이거 되게 맛있다. 오리 껍질이 되게 고소하고 간장 양념은 얘하고 비슷한데 하여튼 간장에다가 고소한 껍질에다가 이 오리의 향이 나니까 이거 얘도 별미네. 요건 이제 하얀 거는 닭입니다. 닭. 되게 우리나라 닭백숙하고 되게 비슷한데 이 소스가 되게 만두속 같아. 그지? 만두속. 이것도 아말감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아말감 떨어지겠다. 이것도 뼈가 숨겨져 있어가지고 저렇게 푸드코트를 뒤에서 치, 치워주십니다. 먹고 놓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셔서 치워주십니다.
맥도날드도 싫어진다.
진짜야? 인건비가 싼가 봐. 우리나라 이제 우리가 다 해야 되는데. 오늘 여기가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가 생각해보면은 사실 여기는 말이죠, 놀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에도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돌아다녔지만은 놀 데가 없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밥 먹고 카페도 먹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산책도 하고 또 랜드마크도 있고 하니까 여기 강변도 또 데이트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또 다른 음료수점에서 음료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음료수는 이걸 먹어볼 겁니다. 일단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줄을 안 지켜 근데? 아, 이거 말이 안 통하니까 줄을 왜 안 지키냐고 말할 수도 없고. 여기는 약간 새치기가 좀 만연합니다. 제가 아까 거기서도 새, 새치기 당했는데. This one. 요거 요거. 예, 예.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일사천리. 거의 중국 사람이야.
근데 여긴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여기는 바로바로 저기서 그냥.
쭉쭉 짜네.
어, 어, 맛있겠네. 어, 근데 좀 이상하다?
그치? 아이스크림 시켰는데?
아, 여기 있나? 아, 있네.
아, 있네. 와, 근데 이거 되게 좋아요. 텀블러처럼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다. 그치?
음, 근데 내가 생각한 게 아니다.
예, 어.
그러니까 생크림이나 이런 게 아니고
거품이네. 물어볼 수가 있어야지.
내가 봤을 때 주문 잘못 들어갔어. 이렇게 안 생겼어. 우리가 시킨 거는 생긴 게 진짜 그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잘못 들어갔어. 잘못 들어갔어.
그럼 오빠 좀 짜줘줘.
근데 나 너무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갑자기요?
사실 지금 점장 나와라 멱살잡이 하려고 했는데 한 입 먹어보니까 이게 너무 맛있네. 지금 시켜진 게.
그리고 이거는 신메뉴인데
오, 무슨, 무슨 맛이야? 되게 맛있다. 근데 은은하고 맛있다.
이거 약간 밀크티 같은데? 이건 자스민티에 크림 올라간 거, 이건 밀크티에 크림 올라간 거.
어, 근데 되게 맛있다. 이것도 지금 사실 나는 맛은 아예 표현도 못하겠어. 안 달고 그러면서 맹맹한 게 아니라 되게 맛있게 달면서 되게 물리지 않는 맛이다. 되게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내가 원래 따지려고 했는데 안 따진 거예요. 제가 지금 일어나서 이 짜식이 막 하면서 오랜만에 후쿠오카 포장마차집에서 내가 쓰려고 했던 주먹을 오랜만에 쓰려고 했는데 설득력이 있네. 맛있네.
아니 오빠 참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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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본때를 보여줘.
먹으니까 화가 싹 가라앉네.
응.
맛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오히려 내가 여기 와서 이런 음료수 망한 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또 그거 있다. 만약에 우리 한국에서 이거 먹었지? 그럼 와 이거 뭐 이렇게 만드냐 이랬을 수도 있어. <laughs> 왜냐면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런 맛이거든 이거. 어떻게 보면 밍밍함에 가까울 수도 있잖아. <laughs>
원재료 너무 아꼈다 막 이런 얘기 했을 수 있어.
그래 그래.
파란색 냉각수에다가 냉각수에 담갔다 뺀 햄버거, 냉각수를 칠한 감자튀김까지.